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전에 이반 로드리게스 편에서 로드리게스는 골드글러브가 열세 개, 실버슬러거가 일곱 개로 도합 스무 개인 반면 마이크 피아자는 골드글러브가 제로, 실버슬러거가 열 개로 도합 열 개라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하지만 퍼지는 천구백구십구 년 엠브이피 시즌을 제외하면 공격력이 확실히 피아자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피아자는 열여섯 시즌 중 열다섯 시즌을 내셔널리그에서, 퍼지는 이십일 시즌 중 열여덟 시즌을 아메리칸 리그에서 뛰었는데요. 만약 퍼지가 피아자와 같은 리그에서 뛰었다면 실버슬러거 숫자는 제로 또는 하나였을 겁니다. 물론 피아자의 골드글러브 숫자는 여전히 제로였겠죠. 피아자는 역대 메이저리그 포수 중 차원이 다른 공격력을 선보였는데요. 요즘 유행하고 있는 더블유알씨 플러스 조정 득점 생산력 백사십은 독보적인 일 위입니다. 장타율 오 할 포수는 오 할 사 푼 오 리를 기록한 피아자와 정확히 오 할을 기록한 캄파넬라 두 명인데요. 피아자가 칠천칠백사십오 타석을 소화한 반면 서른다섯 살 때 자동차 전복사고로 하반신이 마비되고 은퇴를 한 캄파넬라는 열 시즌 동안 사천팔백십육 타석밖에 뛰지 못했습니다. 구 년 연속 삼 할 타율과 십 년 연속 오 할 장타율이 모두 포수 최고 기록에 해당되는 피아자는 역대 유일한 삼 할 타율 삼백 홈런 포수이자 역대 삼천 타석 이상 이백이 명의 포수 중 오피에스가 영 점 구를 넘는 유일한 포수이기도 합니다. 피아자는 유일한 사백 홈런 포수이기도 한데요. 이 위는 삼백팔십구 홈런으로 은퇴한 자니 벤치입니다. 피아자가 한 가지 아쉬웠던 건 포수로서 때려낸 포수 순수 홈런이 삼백구십육 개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우어는 통산 타율 삼 할 육 리와 함께 백사십삼 개 홈런을 때려냈지만 피아자는 통산 타율 삼 할 팔 리와 함께 마우어보다 이백팔십사 개가 더 많은 사백이십칠 개의 홈런을 때려낸 겁니다. 게다가 피아자는 다저 스타디움과 메츠 쉐이 스타디움, 샌디에고 펫코파크, 오클랜드 콜리세움 등 커리어 내내 한 번도 타자 구장을 홈으로 사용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피아자는 중고차 사업과 부동산 사업으로 일억 달러 이상을 모은 빈스 피아자의 아들로 천구백육십팔 년 펜실베니아주에서 태어납니다. 피아자의 집안은 마피아 본거지로 유명한 이탈리아 시칠리아 섬 출신이었습니다. 필라델피아를 응원하면서 자란 피아자는 마이크 슈미트를 가장 좋아했습니다. 메이저리거를 꿈꿨지만 가난 때문에 포기했던 피아자의 아버지는 아들을 메이저리거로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데요. 과외 선생으로 조 디마지오와 테드 윌리엄스를 모셔오게 됩니다. 하지만 좀처럼 실력이 늘지 않은 피아자는 마이애미에 있는 커뮤니티 칼리지에 겨우 진학합니다. 아버지는 피아자가 드래프트를 받을 가능성이 없음을 알고 메이저리그 구단에 지분 참여를 하려고 했다가 실패하는데요. 결국 최후의 수단으로 고향 친구에게 부탁을 합니다. 피아자 동생의 대부이자 십사 년째 다저스 감독을 맡고 있었던 토미 라소다였습니다. 다저스가 월드시리즈 우승에 성공한 천구백팔십팔 년 피아자는 아버지 친구 덕분에 육십이 라운드에서 다저스의 지명을 받습니다. 천삼백구십 번째로 지명을 받은 피아자의 뒤에는 다섯 명이 있었습니다.
라소다는 피아자를 불러 일루수는 메이저리그 승격 가능성이 없으니 포수를 맡으라고 했고 피아자는 도미니카 포수 특별 캠프에 입소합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마이너리그에서 갑자기 맹타를 휘두르기 시작한 피아자는 천구백구십이 년 더블 에이 서른 경기와 트리플 에이 아흔 경기 후 메이저리그 데뷔에 성공하고 천구백구십삼 년에는 신인 포수 신기록에 해당되는 서른다섯 개 홈런을 날리는데요. 피아자가 포수로서의 기초가 부족했던 건 너무 빠른 승격 때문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피아자는 타율 삼 할 사 푼 육 리를 기록하는데요. 하지만 일 위는 삼 할 육 푼 팔 리인 토니 그윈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피아자는 엠브이피 이 위에 오르는데요. 일 위는 훗날 스테로이드 사용을 고백한 켄 캐미니티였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피아자는 삼 할 육 푼 일 리로 포수 타율 신기록을 작성하는데요. 이는 이천구 년 조 마우어가 삼 할 육 푼 오 리로 경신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피아자는 이백 안타를 포수 최초로 달성했지만 다저스는 포스트 시즌에 나가지 못했고 피아자는 콜로라도 래리 워커에 이어 이 년 연속 엠브이피 투표 이 위를 합니다. 운만 좀 따랐다면 버스터 포지보다 먼저 내셔널리그 역대 두 번째 포수 타격왕 그리고 엠브이피 이 회 포수가 될 수 있었던 겁니다. 저는 박찬호 도우미로 불린 선수들이 여럿 있었지만 그 시절 다저스 선수들 중 가장 놀라운 선수는 역시 피아자였는데요. 피아자가 공을 받쳐놓고 치는 양손 팔로스루는 너무너무 멋있어 보였습니다. 그 시절 최고의 스프레이 히터였던 피아자는 우중간으로 가장 강한 타구를 날리는 우타자였습니다. 피아자는 분명 수비가 좋은 포수는 아니었는데요. 하지만 박찬호 선수 때문에 수비가 더 폄하된 것도 사실이었습니다. 피아자의 통산 도루 저지율 이십삼 퍼센트는 야스마니 그랜달의 이십육 퍼센트와 큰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피아자는 천구백구십오 년 라몬 마르티네스, 천구백구십육 년 노모 히데오 두 개의 노히트를 잡은 포수이기도 합니다. 루키 시즌인 천구백구십삼 년부터 천구백구십팔 년까지 육 년간 당시로서는 투수에게 대단히 유리한 구장이었던 다저 스타디움을 쓰면서도 연평균 삼십삼 홈런 백육 타점과 타율 삼 할 오 푼 오 리, 출루율 삼 할 구 푼 구 리, 장타율 오 할 팔 푼 일 리를 기록한 피아자는 다저스에게 일억 달러 계약을 요구합니다. 하지만 다저스는 이를 거부하고 피아자를 플로리다로 보내는데요. 피아자에게 일억 달러를 주지 말아야 한다고 강력하게 주장한 사람 중 한 명은 아버지의 친구이자 은인인 토미 라소다였습니다. 피아자는 일주일 후 메츠로 다시 트레이드됐고 메츠와 칠 년 구천백만 달러에 계약하는데요. 다저스는 시즌 후 케빈 브라운과 칠 년 일억 오백만 달러에 계약하는 대신 피아자에게 일억 달러를 줬어야 했습니다. 피아자의 활약은 메츠에서도 계속됐는데요. 천구백구십구 년 피아자는 마흔 개 홈런을 때려냈는데 멀티 홈런 경기가 하나도 없는 선수로서는 역대 신기록에 해당됐습니다. 이천 년에도 피아자는 제프 켄트와 베리 본즈 두 자이언츠 선수들에 이어 엠브이피 삼 위를 하는 뛰어난 활약으로 메츠의 월드시리즈 진출에 일 등 공신이 되는데요. 하지만 이천 년 월드시리즈는 피아자가 체면을 구긴 시리즈이기도 했습니다.
정규 시즌에서 피아자는 인터리그에서 만난 클레멘스가 던진 몸쪽 공에 머리를 맞고 뇌진탕 부상을 당해 한동안 결장하는데요. 월드시리즈에서 다시 만난 둘은 피아자의 부러진 방망이를 잡은 클레멘스가 일루로 달리는 피아자 쪽으로 집어던지는 위험천만한 행동을 하게 됩니다. 이때 피아자는 쭈뼛쭈뼛하며 클레멘스에게 강력하게 항의를 하지 못하는데요. 다음해 스프링캠프에서 한 신인급 투수가 몸쪽 공을 던지자 불같이 화를 내 더 놀림거리가 되기도 했습니다. 피아자는 클레멘스 킬러로 유명했는데요. 클레멘스 상대 이십오 타석에서 타율 삼 할 팔 푼 일 리 사 홈런 십 타점, 장타율이 구 할 오 푼 오 리였습니다. 이천사 년 휴스턴 유니폼을 입고 내셔널리그의 올스타전 선발 투수가 된 클레멘스는 피아자와 호흡을 맞추는데요. 하지만 일 이닝 육 실점 안타를 당하고 들어갑니다. 사람들은 피아자가 타자들에게 구종을 이야기해준 게 아닌가라는 의심을 하게 됩니다. 이천십삼 년 피아자는 첫해 명예전당 투표에서 오십칠 점 팔 퍼센트를 얻어 입성에 실패하는데요. 피아자는 몇 달 후에 나온 자서전에서 안드로스텐다이온 사용을 고백합니다. 피아자는 스테로이드는 절대 사용하지 않았으며 안드로 역시 금지약물로 지정되고 나서는 사용하지 않았다는 주장이었습니다. 피아자를 보는 시선은 두 가지로 갈리게 됩니다. 첫째는 맥과이어처럼 스테로이드 사용을 안드로로 덮으려는 게 아니냐라는 것. 둘째는 맥과이어처럼 탄로난 것도 아닌데 스스로 고백을 했기 때문에 피아자의 말을 믿어야 한다는 거였습니다. 그리고 여론은 후자 쪽으로 기울게 됩니다. 결국 피아자는 이천십육 년 네 번째 투표에서 켄 그리피 주니어와 함께 명예전당에 오르게 됩니다. 그리피는 명예전당 최초의 일 순위 지명선수, 피아자는 역대 최저순위 지명자였습니다. 물론 피아자는 금수저였습니다. 하지만 역사상 최고의 공격형 포수가 된 데는 엄청난 노력이 숨어 있었을 겁니다. 약물 고백이 좀 찜찜하긴 하지만 피아자의 말을 믿는다면 명예가 실추된 다른 약물 선수들과는 구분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상 김형준의 야구야구 영상으로 만나는 인사이드 엠엘비였습니다.